치솟는 물가를 거스르는 착한 맛집.
전국에서 제일 싼 것 같아요.
아시아권에서도 최고지.
전국 아니 아니야. 지구상에서 제일 쌀 것 같은데요.
저렴한 가격은 기본. 푸짐하게 즐기는 한 끼 식사부터 여럿이 먹기 좋은 외식 메뉴까지 전국의 숨은 착한 맛집을 찾아라. 가격파괴 Why. 내일이 중복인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맛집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에스엔에스상에서 말도 안 되는 가성비라 평가받고 있는데요.
어허.
금방 재료가 소진될 정도로 인기 폭발. 맛보고 싶은 분들은 서둘러야 하는 곳입니다.
진짜
여덟 가지 한방약재를 푹 우려내 깔끔하면서도 개운한 육수. 국내산 생닭만 사용해 야들야들 부드러운 육질을 자랑하고요.
네.
대파를 듬뿍 넣은 뒤 버글버글 맛있게 끓여내면 무더위를 이겨낼 힘을 주는 특별 보양식. 꼬꼬레 꼬꼬꼬꼬꼬 삼계탕 등장이요. 이열치열 더위야 물러거라. 이야, 댓글 반응도 칭찬 일색입니다. 직접 맛을 본 손님들 반응도 같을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그 KBS 이티비 생생정보에서 나왔는데요.
아, 네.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막 나오던데 이런 식으로 삼계탕이 나오는 게 맞아요?
네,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어허,
전통으로 안에 찹쌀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공깃밥 주는데 여기는 찹쌀이 들어있어서 밥이 맛있습니다.
요즘은 삼계탕도 다양한 방식, 공깃밥을 따로 내는 집도 있는데요. 여기는 전통 방식 그대로 찹쌀을 닭 속에 넣고 몸에 좋은 대추와 인삼, 밤까지 알차게 채워 진하게 끓여낸 삼계탕입니다.
어, 대추. 어우, 든든하네요.
작년까지만 해도 뭐 일주일에 세 번씩 먹고 있는데 지금 저희 몸을 보면 보다시피 살이 너무 쪄서 이번 연도부터 한 두 번을 줄였거든요.
아,
먹었을 때 배도 부르고 가격도 싸고.
아니면 확실히 싸다고 느껴집니다.
아하.
만약에 소개시켜줘도 욕 안 먹을 자신 있어요.
아, 주변에 항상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안 그래도
자발적으로 홍보대사가 되셨군요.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한 그릇 보양식. 요즘 삼계탕 값이 꽤 비싸죠.
오, 비싸요.
네, 보통 만 원 후반대 정도 되지 않나요, 요새?
과연 여러분은 얼마를 예상하시나요?
저렴하면 만 원 한
삼계탕 한 그릇에 얼마에 드세요?
만 팔천 원 정도요.
만 이천 원 이렇게 해요.
값이 오를 대로 올라 만 원 후반대에 육박했을 정도.
그러니까요.
아, 오늘, 오늘 이거 먹었는데 어, 맛있겠다.
와우. 오, 이거 아, 이거 인정. 이거 뭐 먹고 싶은데?
삼계탕 이 한 그릇 가격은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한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시민 예상가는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
그렇죠.
지금 보신 삼계탕 한 그릇 가격이
오, 오, 좀 좋다, 좋다. 이거 어디서 하는 거예요? 저희 저녁으로.
아, 이건 인정이에요?
여름이면 늘 문전성시, 뜨거울수록 인기라는 이곳. 자리에 앉자마자 주문과 결제를 마치고 삼계탕을 기다립니다.
그래.
아, 모자이크라도 철저히 하셨어요. 안 보여요, 가격.
삼계탕 나왔습니다.
아우, 삼계탕이 아주 튼실하니.
삼계탕은 닭다리부터 뜯는 게 정석이죠.
아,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어, 야들야들해요.
뼈가 쏙 빠지고 닭가슴살도 야들야들. 이게 진짜 최고죠.
와, 진짜 맛있네. 우와, 뭐야 이거? 장난 아니네. 이야, 맛있겠다.
이게 찹쌀이 안에 들어있는 게.
소금에 살짝 찍으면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음.
아삭한 깍두기까지 곁들이면 얼마나 맛있게요.
음.
뜨거운 국물에 기운이 팍팍.
지금까지 이런 가격이 없었어요.
이렇게 싼데 전국에 있을란가요?
오호.
가성비가 최고예요.
이 시기가 우리가 보양식을 먹기에 이 삼계탕만한 게 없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격이 싸지 않을까 싶어요.
다들.
그러면서 맛은 또 제일 좋고.
여기 가게 사장님이라고 하면 이 가격에 판매 가능하세요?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어떻게 이래 나오는지 저는 이게 참 물음표입니다.
얼마인데요?
두근두근 과연 얼마일지
어, 만 원은 넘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럼요.
만 삼천 원 정도?
만 이천 원? 만 천 원?
아, 에이, 너무 적어요. 만 천 원 아니야. 만 삼천 원. 구백 원.
네?
구천구백 원이요? 만 원이 안 된다고요?
삼계탕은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만 원 한 장 내면 백 원이 돌아옵니다. 이 가격 너무 착한 거 아닌가요?
뭐 오 년 전에 찍어놓은 거예요?
인건비를 좀 적게 할 수 있는 음식이 없느냐 하고 해봤는데 삼계탕을 충분히 구천구백 원에 맞춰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삼계탕 장사를 시작이 되었습니다.
와. 멋지시네요.
삼계탕 한 그릇이 이만 원에 육박하는 시대.
그러니까요.
금계탕이란 말까지 나왔는데요.
와.
여긴 단돈 구천구백 원. 비결이 궁금하지요?
궁금해요.
사장님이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해 혼자 재료 준비를 도맡아서 하고요. 바쁠 땐 아들이 서빙을 도와준답니다.
인원 한 명 더 쓴다 그러면 몇 마리를 더 팔아야 돼요, 하루에?
최소한 삼십에서 사십 마리 정도를 더 팔아야만이 한 사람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일 인 운영의 셀프 주문과 결제, 인건비를 줄인 게 첫 번째 비결입니다. 이 집은 회전율이 상당히 빠른 편인데요. 셀프 결제 시스템이 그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재료 소진 시 판매 종료. 한정 판매로 재료 손실을 없애 원가를 절감했습니다. 사실 이 집은 여름에만 바쁜 게 아니랍니다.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 계절을 타지 않고 늘 손님들로 붐빈다는데요.
그럴만 하겠어요.
꾸준한 손님 덕에 지금의 가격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겁니다.
어허.
얼마나 잘 삶았냐면요.
네.
입만 대도 자동으로 발골되는 수준.
어머나. 저 후두둑 떨어지는. 오.
우리 친구 입맛에도 합격. 삼계탕이 요렇게나 부드럽습니다.
국 삶아졌는지 다 떨어지네.
<laughs> 귀여워요.
맛은 좀 어때요?
고소하고 쫄깃해요.
이야, 어쩜 이렇게 의젓해요.
진짜요?
뭐 그렇게 물어. 고소하고 쫄깃하지.
혹시 치킨이 맛있어요? 삼계탕이 맛있어요?
삼계탕.
닭이 쓰러질 정도로 부드럽기 때문에 살도 탱탱하고 엄청 맛있어요. 냄새도 안 나고 잡냄새도 안 나고.
힘을 안 줘도 뼈가 쏙! 이쯤 되니 어떤 닭을 쓰는지 궁금해지죠?
네.
다리 발라내면 이 뼈를 보면 이게 안 좋은 닭이면 이게 색깔이 안 좋거든데 이거는 좋은 닭을 쓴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닭뼈.
이렇게나 저렴한데 좋은 닭을 쓸까 궁금하시죠? 닭 상태를 확인해봤습니다. 냉동 아닙니다. 신선한 생닭만 사용하고요. 품질 좋은 국내산 닭만 고집하고 있습니다.
구천구백 원이니까 어, 사람들이 뭐 냉동닭을 쓰지 않느냐, 수입산을 쓰지 않느냐 그래 생각하시는데, 제가 장사를 하면서 자부심이 좋은 걸 쓰고 저렴하게 하자는 게 제 자부심입니다.
국내산 생닭을 사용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저렴하게 받으시는 거예요?
예, 저희 아는 지인이 저희들 닭을 뭐 조금 싸게 어, 자기도 최소한 이문을 남기고 저희한테 줍니다.
음.
오랫동안 거래해온 곳에서 대량으로 들여오다 보니 저렴하게 받을 수 있었고요. 그 덕분에 지금의 가격이 가능하답니다.
닭은 사이즈가 그럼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아, 예, 오 호 닭을 쓰고 있습니다. 상계가 오 호까지 상계인데 오 호까지는 연한 닭입니다. 더 큰 닭은 어, 통닭용이라든가 닭 자체가 어, 육질이 너무 좀 뻑뻑하다 하나?
음.
좀 그렇습니다.
닭 크기에 따라 식감이 다른데요. 부드러운 오 호 닭만 사용합니다. 누린내가 나지 않게 날개와 꼬리의 지방을 깨끗하게 손질한 다음 속을 가득 채울 재료를 차례로 준비하는데요. 한눈에 봐도 보양식 느낌이 물씬 나죠?
네.
안 들어가면 백숙이지 그 삼계탕이 아니죠. 예, 사다고 해서 어, 빼고 이런 건 없습니다. 들어갈 건 다 들어갑니다.
어, 아주, 아주 가득하더라고요, 안에.
대추, 마늘, 인삼, 밤, 찹쌀에 녹두까지 몸에 좋은 재료를 듬뿍 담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마트에서 직접 재료를 구매해 삼계탕을 만들면 과연 얼마나 들까요?
그래서 제작진이 직접 삼계탕 재료를 구매해봤습니다.
직접 해도 물가가 만만치 않아서.
일단 사온 양부터 심상치 않죠?
네.
닭은 한 마리씩 팔지만 나머진 낱개 판매가 안 돼 결국 대용량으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하.
육수 재료를 제외하고 닭과 속재료값만 총 사만 오천 원. 이걸 다시 일 인분 기준으로 일일이 나눠 계산해본 결과 순수 재료비만 약 칠천사백 원이 나왔습니다.
어머.
우리 제작진 철저한데요?
삼계탕 재료 사야 되지로 육수 내야지 땀 뻘뻘뻘 흘려갖고 못 내요. 한 그릇 사 먹는 게 낫지.
이거 다 사려고 하면은 또 한 번 먹고 또 이게 안 사용하게 되니까 훨씬 이게 가격적으로도 이게 훨씬 저렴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 매일 삼계탕 먹지 않잖아요.
마, 이 무더위에 직접 해먹긴 참말로 힘들지예. 이럴 땐 나와서 사 먹는 게 제일 좋다 아닙니까? 폭이 긴 삼계탕 이제 꺼내볼까요? 보이시죠? 속까지 알차게 익었습니다. 쫀득한 찹쌀밥은 국물이랑 먹으면 더 고소하다지요. 한술 뜨자마자 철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맛. 정성 가득한 한 그릇에 한 끼 제대로 대접받는 기분. 국물 맛도 끝내줘야.
아, 나 시원하다. 국물이 진짜 파 맛도 나고 약재 맛도 나고 정말 몸에 좋은 그런 맛. 그리고 어, 조미료 맛도 나지 않는 진짜 깔끔한 맛. 입안이 정말 개운한 맛입니다.
황기, 당귀, 인삼은 기본. 여기에 엄선한 한방약재만 무려 여덟 가지나 들어갑니다.
평상시 삼계탕에 들어가는 재료고요. 나머지 재료는 저희들만의 비법입니다. 그거는 좀 공개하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여덟 가지 한방약재와 사장님표 비법 재료를 넣고 열두 시간 동안 푹 끓여줍니다. 진국이란 말은 이럴 때 쓰는 거겠지요. 뚝배기에 보약 같은 육수를 넉넉하게 부어주고 압력솥에서 삶은 닭 한 마리를 붕덩 파송송 마지막 감칠맛도 하고요.
붕덩.
다시 한번 팔팔팔 끓여내면 정성과 영양을 가득 담은 삼계탕 완성.
와, 아니 이게 만 원이 안 된다.
팔아야 이게 좀 막 손익분기점이 돼서.
손익분기점은 최소한 백 그릇 정도 팔아야 분기점이, 손익분기점이 나옵니다.
하루 매출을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주말엔 무려 이백 그릇 이상.
우와.
평일에도 백 그릇 이상 꾸준히 나가고 있었습니다.
음.
여기에 더해 인기몰이 중인 또 다른 메뉴가 있었으니.
또 다른 메뉴요?
누룽지.
누룽지 삼계탕 나왔습니다.
네, 어우 고소한 냄새가 나네.
맛있겠다. 누룽지 삼계탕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
전 이걸로 할래요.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겠네. 완전 어, 누룽지 진짜 좋아하는데.
어, 맛있겠어요.
진짜 고소해요.
한 입에 고소함이 확 퍼집니다.
음.
누룽지라서 그런지 엄청 구수하다. 이거를 이 가격에 나올 수가 있을까요? 어디 다른 데 가서 누룽지 탕만 먹어도 이렇게 이 가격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누룽지 삼계탕은 얼마인데요?
만 천구백 원.
누룽지 삼계탕은 한방 삼계탕에서 이천 원만 더. 전복 두 마리가 통째로 전복 삼계탕은 만 사천구백 원. 몸보신엔 이만한 게 또 없지요. 전복의 맛 진짜 끝내줍니다.
와, 최고인데요.
와, 전복 상태 봐요. 음.
전복의 쫄깃한 식감에 한방 육수의 깊은 맛까지 한 입이면 몸이 확 살아나는 기분.
아이고, 꼬들꼬들해 쫄깃쫄깃해 맛있네.
맛있는 건 가족과도 나누고 싶지요. 포장 판매에 다양한 삼계탕 메뉴까지 이윤을 보충한 마지막 비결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전국의 최고의 삼계탕 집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화이팅!
화이팅!
언제든지 몸보신하러 있어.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